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실 때 진흙으로 빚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에게 생명이 없었죠. 하나님께서 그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심으로 아담이 생명이 되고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의 생기를 받지 못하면 살 수 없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저 깨지고 부서지기 쉬운 진흙일 뿐입니다. 아담의 후손인 우리 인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상처받고 무너지고 깨지기 쉬운 그런 하찮은 존재일 뿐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그 생기와 생명과 은혜를 우리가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농부는 햇빛을 기다리시고 또 어부는 바다가 잔잔해지기를 기다립니다. 굶주린 사람은 한 끼 밥을 기다리고 슬픈 사람은 위로를 기다립니다. 갇힌 자는 해방을 기다리고 가난한 자는 부유해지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미가서 5장 2절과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을 본문으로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누구나 다 무언가를 매일매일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첫째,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부터 2000년 전에 로마로부터 통치를 받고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백성들은 높은 세금으로 삶이 어려워졌고 또 자유가 억압을 받았습니다. 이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시보다 700년 전에 미가 선지자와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로마의 강압적인 통치에서 해방시켜 주실 메시아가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묵시를 받았는데 미가서 5장 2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당시 인구가 1000명도 안 되는 작은 시골 마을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이 나온다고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미가 선지자 예언에 따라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메시아는 상고에 곧 태초부터 있었고 영원히 계시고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권능의 이름을 힘입어서 이 나라를 통치하고 또 이 땅에 오셔서 여러 사람들을 목축할 것이며 그는 평강이 될 것이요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고 그렇게 미가 선지자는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는데 이사야서 7장 14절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가 속히 이 땅에 와서 자신들을 그 고통 가운데서 로마의 압제에서 로마의 고통에서 해방해 달라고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가 바로 이때라고 생각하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더 구체적으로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에서 7절에 이렇게 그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의 나라를 굳건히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할 것이라. 만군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예언을 하라고 묵시를 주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만군의 야훼께서, 하나님께서 그 열심히 우리를 이렇게 예언한 내용을 이루시리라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실 메시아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영존하시는 아버지요 평강의 왕이며 다윗의 왕의 나라를 굳건히 세우고 영원토록 정의와 공의로 나라를 다스릴 것이라고 굳게 믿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언이신 지 700년 후에, 그러므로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의 마구간에서 나사렛에 사는 목수 요셉과 처녀 마리아 사이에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가 바로 성육신하신 메시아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화려한 요람이나 궁궐의 아득한 침대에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냄새나고 지저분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요람에 누우신 게 아니라 말구유통에 누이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귀족과 장로, 랍비들, 종교 지도자들, 이들은 어둠에 갇혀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영광 중에 나타나서 로마와 모든 이방 민족을 쳐부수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영원히 다스릴 다윗의 나라를 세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영광 중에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들은 가난하고 냄새나고 더러운 마구간에서 태어난 아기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별빛을 따라서 이동하며 일하는 목동들, 그리고 별빛을 연구하던 박사 세 사람만이 인류를 구원할 빛이 이 땅에 들어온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메시아 탄생을 찬양했으며 구주에 찾아와서 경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은 아기 예수의 탄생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는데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세상의 어둠에 갇혀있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오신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은 그러나 전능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과 같이 되지 아니하시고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의 영광으로 이 땅에 예수님으로 오셨다면 모든 죄인 인간은 다 하나님 앞에서 불타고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조용히 그리고 고요하게 말구유에서 태어났던 것입니다. 빛이 세상에 들어왔으나 어둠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그 빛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사물의 움직임이나 사람의 말이 무엇인지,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 깨닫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아무리 말을 해도 내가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니 그 사람들과 전혀 교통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안목이 없는 것이죠. 생각 자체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분별하지 못하니까 말과 행동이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니 아무리 진리를 보아도 진리의 말씀을 들어도 또 모든 것이 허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오셔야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여러분 깨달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인류 구원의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반역자로 몰아서 그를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지 40년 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됐습니까? 로마에게 완전히 멸망당하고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고 성벽은 무너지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듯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으리라는 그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완전히 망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이 구세주인지 모르고 십자가에서 못 박은 그 죄로 말미암아 백성들은 1900년 동안 나라 없는 민족으로 세상을 떠돌아다녀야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안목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문제를, 우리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 죄와 사망과 가난과 질병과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것입니다. 둘째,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밖의 사람들, 이스라엘 민족만 기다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밖의 사람들도 다 자신의 처지에서 자신을 해방시켜 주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죄의 노예가 되어 매일 죄를 짓고 사는 사람들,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사람들, 권력에 의해서 박해를 받는 사람들, 가난해서 도저히 견디기 힘들어 가난에서 해방되기를 바라는 사람들, 가난하고 살기 힘든 고아와 과부들, 그리고 슬픔에 빠져 있는 사람들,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 마음이 가난하여 매일 상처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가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같은 대도시나 부자들과 권력자들이 사는 도시가 아니라 저 변방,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그리고 슬픔으로 애통하는 사람들, 이방인들, 나그네가 모여있는 곳, 그런 곳에 사는 사람들이 더욱 간절히 메시아가 오심을 기다렸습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오셔서 자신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 그들에게 메시아를 기다리며 평강을 주실 것이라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장하여 공생애가 시작됐을 때, 공생애를 시작할 때 예수님께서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받으시고 고향 나사렛에서 가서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사역을 선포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오늘 본문 말씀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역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부자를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가난하고 힘들고 정말 어려운 사람들, 앞을 볼 수 없는 사람들, 영적으로 맹인이 되어 있는 사람들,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모르고 방황하면서 우왕좌왕하는 사람들, 갈 길을 찾지 못하고 방향을 찾지 못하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미가 선지자와 같은 동시대를 살았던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예언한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3절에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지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 예언의 말씀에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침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늘에서 성령이 임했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메시아로서 공적 사명을 위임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가난한 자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을 얻기 위해 매일매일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의 마음을 열어놓고 기다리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을 얻기 위해 매일매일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노력하고 스스로 힘들게 노력하여서 무엇인가를 쟁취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성령의 역사를 방해하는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갖고 있는 그 한계를 절감할 때가 우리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누구에게 의지하고 누구를 기다립니까? 하나님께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권능과 능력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마음을 매일매일 하나님을 향해서 열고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기다려야 될 것입니다. 포로된 자는 죄의 포로에 잡혀서 죄의 세력에 포로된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오시는 것은 온 인류를 죄에서 해방시키기 위해 영적으로 자유함을 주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눈먼 자들과 눌린 자들 모두 죄에 눌려서 영적으로 보지 못하는 사람들, 자유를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모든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오셨고 그 사람들의 영적 눈을 뜨게 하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죄사함과 병고침과 해방과 회복의 기회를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에 하나라도 해당되지 않는 이 세상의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을 만나면 죄가 사함받고 가난이 물러가고 병이 치유되고 문제가 풀어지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따라서 저와 성도 여러분 모두 이런 사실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해야 될 것입니다. 기쁜 소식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그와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낮고 천한 말구유에서 태어나서 누이셨습니다. 겸손하시고 자기를 낮추시는 모습은 곧 우리가 평생 본받아야 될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구간에 태어나신 것은 높은 것, 귀한 것, 좋은 것들, 부유한 것들, 이런 것들만 추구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많은 영적 깨달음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많은 세상 사람들이 멸망의 길로 가는지 모르고 지금도 세상이 주는 높고 좋은 것들을 추구하며 그 멸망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권력에 취해서 권력을 휘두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권력을 쥐고 10년을 갑니까? 몇 년을 갑니까? 그런데 얼마나 많은 권력을 휘두르고 사람들을 핍박하고 있습니까? 또 부자들은 얼마나 가난한 사람들을 멸시하고 그들에게 군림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런 불쌍한 사람들, 멸망으로 가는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우리가 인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셋째, 기다리는 사람들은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경제적으로 부유해지기를 기다리십니까? 건강해지기를 기다리십니까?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기를 기다리십니까? 억울한 일이 풀어지기를 기다리십니까? 억압과 핍박에서 해방되기를 기다리십니까? 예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아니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이런 문제에서 해방시켜 주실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 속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여러분의 인생 속으로 들어오게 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꼭 붙잡으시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며 만나기를 소망했던 모든 사람들 모두 예수님을 만나고 문제에서 고침받았습니다. 병 고침을 받고 죄의 억압에서 해방됐고 귀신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던 것입니다. 죽었던 사람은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고치셨고 들것에 들려온 중풍병자를 고쳤습니다. 12년간 혈루병으로 고통당하던 여인을 고치셨습니다. 빈들에서 물고기 2마리와 빵 5개로 2만 명의 장정을 먹이고도 남게 만들었습니다. 귀신 들린 아이의 간질병을 고쳤고 거라사 광인에게서 2,000명의 군대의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귀먹은 자, 앞을 보지 못하는 자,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셨고 문둥병자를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바람과 파도를 잠잠하게 하시고 물 위를 걸으셨으며 죽은 나사로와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여러분, 많은 문제를 갖고 계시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문제를 안고 매일매일 기도하며 또 기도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그래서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여러분의 인생에 영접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문제가 해결되고 죄의 사슬에서 놓임을 받습니다. 다친 마음이 풀어지고 억압에서 자유함을 얻습니다. 미움이 사라지고 분노가 사라지고 부정적인 생각에서 해방이 됩니다. 예수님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더러운 귀신아 너에게서 나와라, 이렇게 외쳐 한마디로 말씀을 선포하시고 고치시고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무엇을 기다리십니까? 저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간구하고 기다립니다. 너무나 연약하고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의 안녕과 행복을 기다리며 사람들에게서 기쁜 소식이 들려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생명을 주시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넘치게 부어달라고 그렇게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완수해 나갈 수 있도록 능력을 달라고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순복음구래교회와 성도님들 잘 이끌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사업과 여러 일상생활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또 매주 기다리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인지 아시죠? 예배와 성도님들이 예배에 오시기를 기다립니다. 예배 시간이 되어가는데 와야 할 성도님들이 오지 않으면 마음이 무척 안타깝고 외롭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낮고 천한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예수님, 그 겸손함을 우리가 배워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의로 오셨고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만물에게 화평을 주셨고 불신의 마음을 깨뜨렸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높은 것, 위대한 것을 추구하는 것보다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을 추구하며 매일매일 살아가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인생 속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사시기 바랍니다. 2025년도 마지막 성찬 주일 예배를 보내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와 찢어진 살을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영원히 여러분과 함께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갈릴리 언덕에서 팔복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1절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이 같은 위로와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